내가 내려가면서 기가 막힌 거 봤다. 그 여기 떠들게 있으면 어디서 놀다가 그게 막 고, 고추, 고추대 이렇게 해놓은 비누로에 막 못 감기고 그래갖고 돌아왔어. 내가 그때 공부를 줬잖아. 한번 버림받은 이런 그 반려견들은 되게 사랑받기를 원해. 근데 되게 사랑받아 갖고 버림받은 그러한 반려견들은 인간은 좋은데 쉽사리 안 와. 진짜 사랑받은 그런 반려견들은 말이다. 아야, 아까 먹을 거 주면 잘 따라. 근데 반려견을 키우면서 학대받은 반려견들 있지. 주인한테. 그런 반려견들은 스스로 그 자립하는데 아까 봐봐. 이렇게 말라버렸잖아. 무지 경계한다고. 그러니까 이 반려견이 있고 반려묘가 있어. 이 반려묘 고, 고양이과들은 경계심이 무지 강해. 그 자기 앞에 이렇게 그, 그 데리러 오고 안기까지는 인간이 무던히 노력해야 되는 것이거든. 밥 하나 주고 뭐 하나 주고 뭐 하나 주고 할 수 있도록. 그래도 자기 경계를 안 펴. 그 무던히 노력해야 되는 것이걸랑. 인간이 그 반려견이건 반려묘든 한번 옆에 두고 키우려면 돈 주고 사오는 게 아니고 야생에서 돌아다니는 것. 우리 도량에서 돌아다니는 저 강아지도 어디서 굴러왔는지 몰라. 근데 이 산골까지 굴러 들어왔다. 왜 굴러 들어왔겠어? 먹을 것 찾으러 굴러 들어오고 큰 동물에게 안 잡아 먹으러 굴러 들어왔어. 여기는 너구리도 있고 그리고 응? 오소리도 있고 그리고 여기 담비도 있어. 담비도 봤어. 그거에 쫓겨. 자칫 잘못하면 쪽제비 있지, 쪽제비. 쪽제비도 데리러. 그러면 그, 그, 이 많은 강아지, 그, 저기 똥개걸랑 저거, 발바리들.
먹을 거 없이 쫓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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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왔어. 그러니까 쫓기던 그런 동물은 인간이 사랑해 준다고 또 무지무지 경계심이 강하걸라. 한번 봐봐. 꼬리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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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막 궁덩이 쪽으로 팍 내고 발발발발 떨면서도 경계하는 눈치를 보면서도 그 강아지는 잘 봐라. 나 사랑해 주세요 라는 게 있어. 근데 경계하는 거야. 지가 살아온 만큼. 그냥 밥 한 그릇을 그냥 주고, 아까 우리는 내가 여기서 우리 제자들 공부시키듯 지가 알아서 먹고 나가도록 대자연에 알아서 한다면 다 알아서 하는데, 뭐가 안쓰러웠냐면 비닐끈이 몸에 감겨져 있어 갖고 그것 좀 풀어줘야 돼. 그러면 그거 풀어주려면 먹을 것을 유인을 하고 내 앞으로 오게까지 무던히 노력해야 되는 거거든. 그게 아마 너한테 수행이었을지도 모른다. 품으로 올 때까지 그 인내, 그 끈기, 그 사랑. 근데 올 듯 안 올 듯 탁 잡아, 잡았는데 산으로 도망가니까, 도망가는 건 나도 못 잡으니까 네가 힘이 있다고 쫓아가면 그 강아지는 더 안 와. 왜 힘의 논리로 하려고 그러냐. 그게 내 모습을, 내 안에 있는 나의 그 에고가 고스란히 튀어나온 거예요. 동물에. 조그마니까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힘으로 해버리는데 그게 잡힐 것 같으나. 너 그 모두에게 공부를 주어졌는데. 그리고 이제 저거는 너한테 쫓겨갖고 이제 점점 더 경계를 한단 말이야. 이 산속에까지 저런 발바들이 찾아온 건 이유가 있으니까 멀리서 봐갖고 몸에 비닐끈이 아직까지 이렇게 감겨져 있나? 감겨져 있어? 그것 좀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그걸 풀어주려고 하는데 더 못 오게 해버리고 만들었어. 그게 인간관계도 똑같아. 내 뜻대로 안 된단 말이야. 상대방이 왔을 때 상대의 하고자 하는 걸 맞춰줬을 적에 상대도 나한테 맞춰주기에 나한테 다가오는 거야. 그게 인간관계걸라. 나는 상대한테 해주는 것도 없는데 상대가 나한테 다가오기만 바란다면 그건 큰 욕심이지. 그거는 내 뜻대로 내가 해보려는 내 나의 시민을 내 그거 불과한 것이걸라. 동물은 일차원의 생명체야.
지기의 생명체래. 이 차원의 생명체, 지기의 생명체. 육과 생명밖에 없어. 하지만 인간은 삼 차원, 인육과 인기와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 그래, 그들은 먹을 것만 주면, 그리고 따스한 품만 품어주면 그들은 따로. 인기의 차원의 삶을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들은 따로. 그들은 충성을 다해. 인간이 속이지 않는 만큼 반려견, 반려묘는 인간을 속이지 않아. 인간이 자기 뜻대로 해다가 질리고 물리고 실증 나니까 더 이상 나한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으니까 유기시켜버려. 유기견이 되는 거야. 인간이 모든 걸 다 망쳐버려. 에고적 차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육을 쓰면 에고가 된단 말이야. 육관 사이에. 육을 쓰면 뭐가 나타나? 면상이 나타나, 꼴이 나타나, 오행이 나타나. 오행은 다섯 가지의 길이야. 사방을 통해 사계가 나타나. 그게 얼굴에 나타나는 것이지. 그게 이목구비라는 것이고. 그래, 그 꼴을 들고 살아가는 만큼의 그 꼴에 삶의 모든 흔적이 다 묻어있고 네 심성이 관상이라. 다 묻어나는 거야. 그래서 꼴값 떨지 말라고 그랬지. 내가 아무리 공부를 하고 내가 내 자신을 수행한다 하더라도 부족한 건 어느 날인가 나도 모르게 어떤 계기를 통해 드러난단 말이야. 그래서 아, 아직까지는 내가 이것밖에 되지 못했으니 아, 이 부분이 부족한 부분이다. 인간관계는 더 힘들어. 인간관계는 동물도 선순환이지만 인간관계도 선순환이야. 동물은 육의 사랑에 대해 주인을 위해 꼬리치면 되는 거야. 주인만 알아주면 되는 거구나. 하지만 인간은 먼저 준 만큼의 후에 받는 그 열매를 길러 나가도록 끝까지 순환을 시켜줘야 돼. 어미는 다 자란 새끼에게 더 이상 먹이를 잡아주질 않아. 그게 동물의 세계야. 냉철하고 냉혹해. 근데 그 동물의 세계, 대자연의 세계가 인간 앞에 그려져 있어. 사화정의 세계지. 왜 그러한 세계가 그리도 그려지는 것일까? 동물은 냉정하고 냉혹하고 냉철한 것일까? 아니면 다 자란 새끼에게 더 이상 먹이를 잡아주지 않는 저 행위가 잘못된 것일까? 저게 섭리, 이치, 순리라는 것이야. 다 자랄 때까지 스스로 독립할 수 있는 독립의 힘을 키워주는 것이지. 그거 보고 자라나지 못하면, 그거 보고 커나가지 못하면 도태되는 거야. 잡아먹히는 거라고. 자꾸 어미도 이제 어미로서의 독립단행을 나가고 또 다른 해가 오면 또 다른 종족 번식을 위한 행위를 해야 되는데, 먼저 나온 그 새끼들에게 끄달리기 위해 성인이 되어 있는데도 계속 먹이를 잡아준다면 순환이 되겠어? 순환이 안 되는 거야. 이걸 보고 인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우칠 수 있는 것이고 배워나가야 하는 것이야. 내 앞에 인연이 내 모습이라고 했듯이 다 연은 주고받기 위해 맺어지는 거고, 서로가 서로 또 주고받을 빚이 있기에 그 고리 관계로 인해 연이 맺어지는 것이라고. 부모 자식 지간은 천륜지간이라고. 떼라야 뗄 수 없는 지간이라고. 순수 그 목은 어린 새끼를 성인으로 키워내야 하는 것은 부모의 목에 되어 있어. 인간은 천지의 자식이야. 천지의 자식으로서 인간이 성인으로서 성장할 때까지는 대자연이 모든 걸 다 보호를 해줘. 모든 책임은 누구한테 주어지나? 그 부모한테 주어진다. 언제까지? 삼칠은 이십일, 스물한 살 때 성인이 될 때까지의 그 자식에게 일어나는 불의의 불상사, 그 표적에 대한 책임은 부모한테 돌아가게 되어 있어. 모든 걸 어디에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 자식들은 부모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의지의 개념을 한번 봐봐. 마냥 그렇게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 아니면 성인 시절을 맞이하기 위해 의지, 그 가르침, 그 의지라는 것은 그 가르침이 있는 것이고, 가르침은 대자연의 법도가 있는 거고, 법도는 순리, 이치, 섭리가 적용이 되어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의지라는 것은 부모의 책임 질량이라 할 수 있는 것이지. 부모가 어디까지 책임져야 하는 것인가? 자식이 잘못되면 삼칠은 이십일, 스물한 살 때 되기 전까지 자식이 잘못되면 누구의 책임이에요? 부모의 책임이에요. 부모가 잘못 키웠다는 얘기지. 사실 폐륜, 스물한 살 넘어가기까지 자식이 폐륜을 저지르는 것도 부모가 잘못 키웠기 때문이고, 전적으로 폐륜이라는 것은 부모의 책임이 있는 것이야. 동물의 세계에서 적자생존, 심의 논리, 약육강식으로 돌아간다. 먹을 게 없으면 힘 있는 자가 힘 있는 자를 죽여서 먹어. 부모가, 자식이 부모를 잡아먹을 수도 있는 것이고, 동물의 세계에서 부모가 자식을 잡아먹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맹숙과 중에 힘이 약한 그 자식은 부모가 스스로 도태시켜 떨어뜨려 버린다고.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게 동물의 세계이니까. 하지만 인간사회는 이 인기로 인해 육생을 살아왔던 선천시대는 육관사가 우선이라. 육생, 먹는 것을 우선해왔고 심의 논리를 우선해왔지만, 그래도 인간은 인육에 넘어 영성, 그 인기의 차원의 삶을 살아가야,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차마 그러하지는 못하겠어. 그러한 짓이 일어나면 이 인류는 후딱 집어지는 것이고, 동물은 육생이 전부이고 육관사가 전부라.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잡아먹고 육관사 시키는 행위, 행위를 위한 교육만 시키면 전부야. 때가 되면 짝짓기에 종족 번식은 저절로 깨우쳐지게 되어 있으니 그것은 부모의 몫이 아니라는 것이지. 하지만 인간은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 인육에 인기가 덧붙였으니 인간의 삶을 살아가는 거야. 물질과 비물질. 그러니까 물질과 그 너머에 주어진 물질의 쓰임을 다하는 것이야. 물질이 있는 자들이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 물질이 없는 자들이 어떻게 사랑하는 법을 어떻게 알겠어. 물질이 없고 육생령이 없는 자들은 사랑받으며 살아가야 하는 자들이고 보호받으며 살아가야 하는 자들이야. 그들이 받아온 육생의 기본의 자리에 오를 때까지 그게 성인이라 얘기할 수 있어. 사회에도 중하층 그 그룹은 중상층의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선순환의 개념이 정확하게 떨어져 있어. 심의 논리도 선순환의 개념이 정확하게 떨어져 있다고.
하지만 이차원 지기의 생명체 생장수장으로 돌아가는 육의 생명체 동물의 세계는 약육강식이라, 심의 논리라. 이 사냥하는 것만 가르쳐주면 되는데, 심의 논리만 살아가면 되는데, 그들에게 사랑이 뭐고 도가 뭐고 덕이 뭔지는 필요치 않아. 육권사를 위해 자기 일신을 보존해 종족만 번식해 나가면 그 최상위의 포식자들은 그에 따른 그 행위를 다해 나가는 것이야. 대자연의 질서를 유지해 나가는 것이지. 절대 이 대자연, 동물과 식물은 그 자연의 질서를 흐트러뜨리는 법이 없어. 물질과 비물질, 그러니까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그 인간들이나 나의 육권사를 위한 행위를 하다 보니 자연의 질서를 흐트러 버리고 인간 논리로 인해 자연의 질서를 역순해 나가 내 논리가 맞는 것이라 큰 소리치며 살아가는 것이야. 그게 심의 논리지. 인기는 티 없이 맑고 깨끗했어. 뭐 성선설이니 성악설이니 숱한 그, 그, 그 제자백가 시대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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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한 성자들이 성악설이니 성선설이니 무슨 설이니 얘기를 많이 했지만, 인기는 티 없이 맑어. 티 없이 맑은 인기가 그 탁해진 기운, 내 여분이 남아 있어 그 탁해진 기운을 맑히기 위해 인육을 썼어. 인육은 대폭발, 그 씨앗으로 인해 발화된 그 물질이기 때문에 이 물질은 탁하지 탁해. 그러니까 그 맑은 인기가 탁한 인육을 쓰니 이 육을 건사하기 위한 생각적 차원의 나를 발생한단 말이야. 그게 그 나가 뭐냐, 에고라고 하는 것이지. 에고가 있기 때문에 이 물질 앞에서는 내 육을 건사시키기 위해 내, 내가 내 것 먼저 취하러 두는 것이야. 그게 이기적인 성향인 것이지. 그러면 성악설이 어떻게 됐나? 너도 네 육권사를 위해 육생량 앞에 나타난 것이고, 나도 내 육권사 이후에 육생량 앞에 나타난 것이야.
근데 여기서 쓰임을 다하는 정신량이 발현이 됐더라면 정확히 분배의 법칙으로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일으킬 수 있었었는데, 예전에는 육생달이 힘의 논리가 우선이라 동물처럼 힘센 자가 먼저 가지려고 육생량 앞에 으르렁 보니까 너도 으르렁 나도 으르렁. 결국은 육생량 앞에 싸움 일이나 해대는 게 누구야? 인간인 것이지. 인간은 에고적 차원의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다가 결국 이기적인 행위가 싸움을 일으켜 충돌을 일으켜 결국은 육생다리 인간의 역사는 싸움의 역사, 피해의 역사, 전쟁의 역사밖에 될 수 없는 것이지. 인기, 이걸, 순수, 인육을 받고 저승으로 돌아간다면 저승에도 타락천사, 악이라는 천사, 악과 그 선이 교차되고 있어. 근데 이거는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나가기 위한 것에 있어. 자연과 인간. 자연은 모든 물질이기 때문에 사의 측면으로 본다면 인간의 인육까지도 자연이야. 물질. 그렇지만 이 인육 안에 들어있는 인기는 비물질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물아일체가 되어 있는 것이야. 자연과. 그렇다면 그 인기와 인육이 물아일체 차원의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무위자연을 실현을 해야 하는 것이야. 아직까지도 무위자연, 아무것도 행함이 없이 살으라고 얘기하는 그 뜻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는 이들이 있어요. 왜 인간에게는 타고난 육생의 기본금 사주가 주어지는 것인가? 사주의 토대 위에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사주가 마련되지 않았다면, 주어지지 않았다면 육생의 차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동물은 그야말로 내가 어느 종족의 어느 디엔에이를 받느냐에 따라 동물은 복불복인 것이죠. 하지만 인간은 복불복이 없어요. 주어졌어요. 소임이, 해야 할 일이. 그래서 해야 할 일에 따라 저승의 위계가 이승에 투영된 건 그 사주만큼의 자리에 오를 때 그 행위로서 나의 삶을 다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물아일체. 그냥 인간만이 물아일체적인 차원으로서의 그 만물의 영장으로 자리하고 있는 것이지. 그래서 무위자연 무위자연 그랬어. 뭐가 무위자연이야? 나를 위해서 내 육권사를 위해 움직이는 육생은 할 일이 너무 많아. 내 욕심이 산재해 있기 때문에 육을 건사하려면 비 오면 비가 온다 걱정, 비 안 오면 비 안 온다 걱정, 더우면 더운다고 걱정, 추우면 추운다고 걱정, 있으면 있는다고 걱정, 없으면 없는다고 걱정. 이만큼 걱정과 걱정 속에 살아가게 만드는 에너지원이 무엇인 줄 알겠습니까? 이게 바로 육이야, 인육. 그러니까 티 없이 맑은 인기의 육을 썼기 때문에 이 인기는 진화해서 에고가 되어버리는 것이야. 나밖에 모르는 것이지. 내 육을 건사하기 위해 우리는 발버둥 치고 사, 살아가는 것이야. 인류의 문명을 일으키는 이유도 뭐가 있어? 내 육건사를 위한 것에 있고, 그게 업그레이드 시대까지 왔는데 업그레이드 시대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는 아직도 그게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무위자연이 뭐예요? 너를 위해 살아가는데 나를 위해 해야 할 일이 있겠습니까? 너를 위해 살아간다면 나를 위해 해야 할 일이 없어. 우리는 그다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언제든지 내가 육생의 기본의 자리에 올랐을 때, 사주만큼 받아온 육생의 자리에 올라왔을 때 이 육생량을 필요로 하는 일이 찾아올 것이다. 그를 위해 살아가는 게 무위자연인 것이야. 나를 위해 살아간다면 너무나 복잡해. 네 욕심과 내 욕심이 산재해 있어. 지금 우리는 업그레이드 시대 이 막판에 왔는데도 아직까지 쓰임을 다하는 정신량의 차원이 무엇인지 몰라요. 바르다는 건 얘기를 해. 근데 바른 것의 정의는 몰라요. 그르다는 것은 알아. 근데 무엇 때문에 저는 저렇게 그런 행위를 했는지를 몰라. 다른 행위를 한단 말이야. 무엇 때문에 다른 행위를 하는지 모른단 말이야. 자연은 사의 차원이라면 인간은 정의 차원이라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은 인간, 그러니까 자연과 인간 어떻게 어우러져 살아갈 수 있는가. 물론 천지 대자연은 인간의 육생의 기본의 자금으로 대자연이 깔아놓은 것이에요. 이 자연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갖고 인간과 인간끼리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는 것이에요. 자연이 인간의 삶을 훼손합니까? 인간이 자연의 삶을 훼손합니까? 인간이 인간의 욕심으로 자연을 훼손하니 자연은 그만큼의 훼손된 만큼의 인간 생활의 표적을 줘요. 기후변화 심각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누가 운용의 주체고 누가 활동의 주체인가를 잘 보셔야 돼요. 인기는 비물질은 운용의 주체인 것이고 물질 인육은 활동의 주체인 것이에요. 활동의 주체를 위해 인기가 있는 게 아니라 운용의 주체를 위해 활동의 주체가 자리에. 그래서 둘이 음양합의를 이루는 것이지.